포천시는 지난 유월 십오일 포천시청 삼 층 대강당에서 이근영 대진대 총장을 명사로 초청하여 교육과 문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전 열 시부터 두 시간 동안 관내 공무원 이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강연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강연은 포천시가 이 개월에 한 번씩 관내 공직자들을 대상으로 명사를 초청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명사 초청 강연 프로그램은 오랜 공직생활에서 오는 획일화된 사고를 창조적이고 능동적으로 부여하기 위해 마련한 문화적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서장원 포천시장은 강연 직전 대진대 이근영 총장과 접견한 자리에서 포천시가 평생학습도시에 선정되어 공직자들이 시민과 함께 발맞춰 가야 할 일이 많다고 하면서 이번 강연이 공직자들에겐 좋은 경험의 기회가 되었다, 되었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갈비탕을 했더니 어느 좋은 데 가서 여기 갈비탕은 안 맞는다 그러다. 그래서 다음엔 좋은 데 가서
이에 대진대 이근영 총장은 지난 이십 년 동안 포천시 지역에 함께 지내오면서 포천시가 문화 영역에서 많이 깨어있기도 하지만 수동적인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다고 하면서 평생학습도시라는 것이 스스로 깨어서 공부하는 것으로 생각한다며 오늘의 강연 주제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뭐 관심 많이 가지고 계시지만 우리 이제 공직자들이 생각이 좀 그 좀 획일화돼 있다 그럴까요? 굳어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그 개혁적이고 또 긍정적이고 좀 능동적으로 이룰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좀 많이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쪽의 강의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그 제가 이제 포천시하고 한 이십 년 동안 문화 사업 쪽에서 자문을 해보고 했었는데요. 뭐 상상외로 잘 깨어있는 분도 있으신 반면에 그냥 수동적이신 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결국은 평생 학습도시란 것이 결국 스스로 깨어서 공부하는 거, 크게 주제는 뭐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고 오늘 아마 그런 말씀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공직 업무의 한 방향성에서 굳어지는 정체된 사고가 새로운 변화를 모색해 볼 수 있는 명사와의 만남, 평생학습도시를 추구하는 포천시가 명품교육도시 위상제고와 비전 공유의 기회를 갖고자 한 주제와 관련하여 공직생활에 활력을 불어넣고 시가 추진하는 효율적인 정책에도 많은 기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포천미디어 성기철.
저도 모릅니다. 저도 은퇴 이후에 어, 지금 보니까.